안녕하세요. Language Factory 공장장 박규순입니다. 오늘은 한국에서는 별로 없는 개인들 간의 물건을 파는 세일에 관한 종류들을 한번 소개해 보려고 이 영상 준비했습니다. 물론 뭐 요즘은 웹사이트를 통해서 사고 팔고 하는 것들이 가능하고 그거는 스마트폰 앱을 통해서도 가능한데요. 어, 한국에서는 조금 보기 힘든 형태의 개인적인 판매의 형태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yard sale인데요. 자, yard는 뭐죠? 어, 뜰이잖아요. 그렇죠? 그럼 front yard 하면 앞뜰, 어, backyard 하면 뒤뜰인데요. yard, 자기네 집의 뜰에서 이제 판매를 하는 겁니다. 자기 개인의 물건들을. 근데 이제 yard는 대부분 자기네 집 정원이니까 외곽, 그러니까 도심지가 아닌 외곽에 사는 곳에서 어, 하는 것을 yard sale이라고 합니다. 자, 지금 위에 그림 보이시죠? 이렇게 자기네 집 음, 앞마당이나 이런 곳에서 하는 것을 yard sale이라고 합니다. 자, 똑같은 형태인데요. 도시 같은 경우에는 집을 지을 때 반드시 차고를 같이 지어야 됩니다. 그래서 도시에는 자, 여기서 보는 것처럼 이건 저희 집 차고인데요. 여기 차고 안에다 물건을 넣고 팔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garage sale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garage sale을 할 경우에는 이런 푯말을 넣고서 어디로 찾아오라고 자기네가 이제 이렇게 공고를 하죠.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거기 찾아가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estate sale인데요. Estate sale은 yard sale이나 garage sale하고 달리 이제 그 사람의 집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자, estate는 뭐 대저택이라는 뜻도 있어서요. 대부분 이제 estate sale을 한다 그러면 뭐라 그러나 부잣집 아니면 좋은 물건들 이런 것들이 이제 있을 확률이 굉장히 높죠. 그래서 estate sale은 저는 물건을 사러 가기도 하지만 이제 집이 실내들이 너무 보고 싶어서 이제 여러 번 저 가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estate sale은 집 안으로 직접 들어가서 물건들을 사게 됩니다. 대부분 그 주인이 대행하는 사람들을 고용해서 하는 세일인데요. Estate sale은 두세 가지 경우에 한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부모님이 다 돌아가셔서 더 이상 그 집에 살지를 않는데 자녀분들이 굉장히 먼 곳에 산다거나 그러면은 그거를 하러 오기가 힘드니까 개인적인 물건들은 이제 다 가지고 가고 나머지 물건들을 대행해서 팔거나 아니면 이제 뭐 안 좋은 경우에 부도 이런 거가 났을 경우에 이제 경매 같은 식으로 해서 estate sale을 하는 거죠. 네 번째는요, 이제 flea market인데요. 우리가 뭐 이제 flea 하면 벼룩시장 이런 거잖아요. 그러면 이때 여기는 부스 공간을 사서 하기도 하고 아니면 이제 전체 그 어떤 특정 공간에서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서로 팔고 사고를 합니다. 근데 지금 여기 저희 시어머니하고 고모하고 저희가 같이 한번 이런 프로그램을 준비한다 그래서 같이 한번 미시시피를 갔는데요. 저희 집에서 한 세 시간 반 떨어진 곳을 갔습니다. 근데 고모 말에 의하면 어, 정말 규모가 어마어마하게 크고 어, 정말 가축까지 팔고 굉장히 볼만하다고 해서 저희가 제가 세 시간 반, 그리고 제가 운전해서 갔는데 어, 미국에서는 제가 이렇게 장거리 세 시간 반 쉬지 않고 세 시간 반이고 또 미국 도로 아시죠? 정말 직진선으로 가니까 한국으로 치면 뭐 더 많은 시간을 소요하면서 갔던 것 같아요. 근데 그거 아세요? 소문난 잔치 먹을 거 없다고 완전 실망을 하고 왔습니다. 자, 지금 이후 여기 제가 잠깐 그 찍은 영상들 보여드릴게요. 어, 제가 실망한 이유는 아, 정말 South, Deep South에 정말 그 시골 아저씨들은 다 모인 <laughs> 그 다 모여가지고 진행하는 곳이었고요. 그다음에 조금 부스도 굉장히 깨끗하고 뭐 이럴 줄 알았는데 정말 어떻게 표현해야 되나, 그 오해 없이 들으시면 정말 우리나라 시골 장터 같은 느낌? 음, 그런 거고요. 그다음에 그 이렇게 길도 그 dirt road, 그러니까 흙으로 된 길이어가지고 먼지가 너무 많이 날려서 어, 음식 먹고 싶지도 않았었어요, 저는. 또 저는 이제 COVID 이런 거 좀 걱정해서 마스크 쓰고 있었는데 뭐 Deep South에 그 저희가 여기 있는 사람들은 이제 촌사람이라 할 때 영어 표현으로 redneck이라 그래요. 왜냐면 이제 일을 하려고 하다 보면 고개를 숙이잖아요. 그러면 햇볕이 목에 대어서 목에 대해서 이제 목이 타니까 빨갛게 되잖아요. 그래서 redneck, 촌사람, 또 시골 사람이란 뜻이죠. 그런 사람들이 많이 모여서 진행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실망하긴 했는데 다음에는 고모가 제가 좀 실망했더니 어, 조금 더 멋있고 정말 엄청나게 긴 거리인데 미국에서 제일 긴 어, flea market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한번 그때는 가보려고요. 근데 여기 flea market에는 정말 다루는 종류가 어마어마하더라고요.
Hello.
I went back there and looked a little bit more. Yeah. After mom left.
I got a small blackberry jam.
자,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미국 여기 미국에서 조금 한국하고는 다르게 garage sale, yard sale, 그다음에 estate sale, 그다음에 flea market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저는 estate sale이나 이런 데 가서 개인적인 물건 사기가 조금 꺼려지고 이러는데 뭐 지금은 조금 그래도 가서 뭐 한두 개 필요한 것들 사기는 하는데 어, 우리랑 조금은 달라서 소개 한번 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동영상으로 찾아볼게요. 그때까지 have a good day. See you. Bye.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저에게는 엄청난 힘이 된답니다.